이라는 제목의 문서입니다.
네.
솔직히 처음 봤을 땐 좀 딱딱한 기술 문서라고 생각했는데 읽다 보니까 어, 이건 그냥 공사 설명서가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이건 사실상 생명을 창조하는 레시피, 하나의 작은 세상을 만드는 구체적인 설계도였습니다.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 문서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설계의 종말을 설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설계의 종말을 설계한다.
네. 최종 목표는 인간의 지속적인 개입 없이도 스스로 진화하고 살아남는 그런 작은 자연을 만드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모든 기준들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이 시스템에서 어떻게 성공적으로 빠져나올 것인가에 대한 답을 담고 있습니다.
와, 시작부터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그 거대한 목표를 위한 첫걸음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네.
저는 당연히 땅을 파는 것부터 시작할 줄 알았는데 문서 첫 부분은 온통 물에 대한 이야기뿐이에요.
맞아요. 물이 제일 중요하죠.
네, 시공 조건을 확인하라면서 물의 깊이, 흐름, 심지어 비상용 물까지 확보하라고 강조하는데 왜 첫 단추가 땅이 아니라 물인가요?
어, 인공습지의 정체성은 결국 물이니까요. 물이 심장이라면 땅은 그 심장을 담는 그릇일 뿐입니다.
아, 그릇보다 심장이 먼저다.
그렇죠. 그 심장이 어떻게 뛸지를 먼저 결정해야 그에 맞는 그릇을 빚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물 깊이가 습지의 운명을 결정하거든요.
운명이요?
네. 너무 얇으면 한여름 가뭄에 그냥 말라버릴 거고 반대로 너무 깊고 물 흐름이 없으면 산소가 부족해져서 썩기 시작합니다.
아, 거기서 이제 부영양화 같은 문제가 생기는군요. 근거 같은 개념인가요?
네, 딱 맞습니다. 일종의 생명 유지 장치라고 볼 수 있죠. 특히 한국처럼 계절별 강수량 차이가 큰 곳에서는 이게 필수적입니다.
가뭄이 들어도 마르지 않게.
네, 가뭄이 와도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지하수나 근처 하천 같은 안정적인 수원을 연결해두는 겁니다.
단순히 물을 채우는 걸 넘어서 그 물이 주변 환경에 미칠 영향까지 고려해야 하는군요.
물론이죠. 바로 그 지점에서 문서가 경고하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네, 그 대수층 이야기요.
맞습니다. 근처에 주민 식수원으로 쓰이는 지하수층이 있으면 절대 물이 섞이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차수막이라는 걸 설치하라고 지시하던데 이건 어떤 장치인가요?
습지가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는 걸 막는 최후의 방어벽입니다.
방어벽이요?
네, 방수포처럼 생긴 고밀도 합성수지 시트인데 이걸 습지 바닥 전체에 까는 거예요. 우리가 만든 습지의 물이 땅속으로 스며드는 걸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문서에서 습지 바닥이랑 지하수위 사이에 최소 영 점 육 미터 거리를 두라고 한 것도 같은 이유겠네요.
맞습니다. 일종의 안전거리, 완충 공간을 확보하는 거죠. 혹시 모를 누수나 오염 확산을 막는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겁니다.
와.
그리고 또 하나의 경계선이 있죠. 바로 습지 바깥의 완충지역입니다.
네, 그 부분도 봤습니다. 습지 경계 바깥으로 최소 팔 미터.
이건 마치 습지에게 숨 쉴 공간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정확합니다. 안쪽의 차수막이 내부의 물이 밖으로 나가는 걸 막는다면 이 완충 지역은 외부의 오염물질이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하거든요.
아, 안팎으로 다 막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근처 농지에서 농약이나 비료가 빗물에 섞여 들어오는 걸 이 완충 지역의 풀과 나무들이 한번 걸러주는 거죠.
자, 그렇게 경계를 확실하게 하고 보호막까지 쳤다면 이제 드디어 그 안쪽에 집을 지을 차례냈네요.
네, 본격적인 시작이죠.
문서에서는 이 집의 현관부터 아주 특별하게 만들라고 하던데요. 입구에 침강지라는 걸 설치하라고요. 얼핏 보면 그냥 작은 웅덩이 같은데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아주 중요합니다. 오히려 이게 없으면 습지의 수명이 절반으로 줄어들 수도 있어요.
절반이요?
네, 현관에 발매트가 없다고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온갖 흙먼지가 그대로 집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아,
침강지가 바로 그 발매트입니다. 빗물하고 같이 들어오는 흙, 모래, 낙엽 같은 무거운 입자들을 본습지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미리 가라앉히는 겁니다.
아, 일 차 필터네요. 그런데 그런 퇴적물들이 계속 쌓이면 그 발매트 자체도 언젠가는 막히지 않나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시공 기준에는 침강지에 쌓인 퇴적물을 오 년이나 십 년 주기로 퍼내는, 즉 준설하는 계획까지 설계 단계부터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와, 설계 단계부터 청소 계획까지 세운다니 정말 치밀하네요.
그게 바로 장기적인 운영을 염두에 둔 설계죠.
그리고 한국처럼 겨울이 추운 곳을 위한 아주 영리한 설계도 있더라고요. 겨울철에 습지가 통째로 얼어붙는 걸 막으려고 일부러 깊은 수심의 연못을 만들라고요.
네, 그 부분이 아주 흥미롭죠.
잠깐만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보통은 물을 얕게 해서 햇빛이 바닥까지 닿게 해야 식물이 잘 자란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건 완전히 반대의 접근법 아닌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생태계의 복잡성과 설계의 묘미가 드러나는 거죠.
어떤 점에서요?
물론 식물, 광합성에는 햇빛이 중요하죠. 그래서 습지 대부분은 수심이 얕습니다. 하지만 모든 곳이 얕으면 겨울에 속수무책으로 바닥까지 꽁꽁 얼어붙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 물고기나 개구리 같은 시중생물들은 겨울을 날 곳이 없어져서 전멸하게 되죠. 식물 뿌리도 냉해를 입고요.
아, 그래서 일부러 깊은 곳을 파서 겨울용 방공호 같은 피난처를 만들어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물은 사 도씨일 때 밀도가 가장 높아서 제일 무겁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표면이 얼어도 가장 깊은 바닥 쪽은 사 도씨 정도의 물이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와, 과학 시간이네요.
<laughs> 네, 바로 이 공간이 생물들의 겨울나기 장소가 되는 거죠. 다음 해 봄에 생태계가 훨씬 빠르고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장치입니다.
결국 모든 구조물이 단 하나의 목적, 생명의 지속을 향해 있네요.
맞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니 토양 기준이 왜 그렇게 까다로운지도 이해가 갑니다. 그냥 흙이 아니라 유기물 함량, 산도, 피에이치까지 확인하고 잡초 씨앗도 없어야 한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다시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는 예쁜 연못을 만드는 걸까요? 아니면 살아있는 거대한 정수 필터를 만드는 걸까요?
아, 정답은 후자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필터의 핵심이 바로 토양입니다. 토양 속 수많은 미생물과 식물 뿌리가 오염물질을 분해하고 흡수하는 진짜 주인공들이거든요.
그 주인공들이 살기 좋은 집을 만들어주는 거군요.
완벽합니다. 점토는 오염물질을 흡착하고 모래는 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유기물은 미생물의 먹이가 되고요. 이 모든 것의 황금 비율을 맞추는 과정인 거죠.
자, 이제 집이 완성됐고 토양이라는 기반까지 완벽하게 준비됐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주민들을 맞이할 차례. 식물을 심는 단계로 넘어가네요.
네, 생명을 불어넣는 단계죠.
당연히 예쁜 수련이나 부들 같은 걸 심겠거니 했는데 문서의 요구사항은 훨씬 복잡했어요. 정수식물, 침수식물은 물론이고 박테리아, 어패류까지 포함하는 하나의 생태계를 통째로 조성하라고요.
맞아요. 문서에서 먹이사슬이라는 단어를 직접 언급하는데 이건 정말 조물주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 아닌가요?
허허, 도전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목표는 모든 걸 통제하는 조물주가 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굴러가는 톱니바퀴의 첫 조각들을 맞춰주는 것에 가깝습니다.
톱니바퀴의 첫 조각이요?
네. 예를 들어 물속 박테리아가 오염물질을 분해해서 식물이 흡수하기 좋은 영양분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갈대 같은 정수식물들이 그 영양분을 빨아들이면서 자라나고요.
그리고 그걸 또 다른 생물이 먹고.
그렇죠. 다슬기 같은 동물들은 식물에 붙어 자라는 조류나 유기물을 먹고 살죠. 이 모든 관계가 바로 먹이사슬입니다. 어느 한쪽이 없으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건 결국 인공적인 숲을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군요.
네, 정확합니다.
식재 전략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에는 외래종이 침입할 틈을 안 주려고 아주 빽빽하게 심고 심지어 시험 식재를 해서 미리 테스트까지 해보라고요.
아, 그게 바로 적응형 관리라는 개념이 그대로 적용된 겁니다.
적응형 관리요? 네. 설계 도계도 만들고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 환경에서 작은 규모로 테스트하고 관찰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전체 계획을 수정하는 방식이죠.
일종의 예비고사를 치르는 겁니다.
아, 어떤 식물이 이 땅에서 잘 자라는지 미리 시험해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어떤 종이 가장 잘 자라고 병충해에도 강하고 정화 능력도 좋은지 데이터를 수집해서 본게임의 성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굉장히 신중한 접근법이네요. 식물을 심는 시기도 중요하던데요. 뿌리가 자리를 잡고 겨울을 날 수 있게 시기를 조절하고 또 구역을 나눠서 시차를 두고 심으라고요?
각 구역의 환경 조건과 식물 특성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 한 번에 다 심는 게 아니군요.
네. 예를 들어 물 흐름이 빠른 곳에는 뿌리가 강한 식물을 먼저 심어서 흙이 쓸려나가는 걸 막아야 하고요. 또 한 번에 다 심으면 어떤 한 종류가 너무 우세하게 자라서 다른 식물들이 자랄 기회를 앗아갈 수도 있거든요.
서로 경쟁하고 자리 잡을 시간을 주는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생태적 안배를 하는 셈입니다.
알겠습니다. 식물까지 다 심었고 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공사가 끝난 거겠죠?
아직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또 남았나요?
사실 진짜 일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문서에서도 유지관리와 모니터링 계획을 반드시 수립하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생태계는 아주 취약하거든요.
아, 신생아처럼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작은 세상이 스스로 면역력을 키우고 자립할 때까지 처음 몇 년간은 세심한 보육 기간이 필요합니다.
보육기간이라니 재밌는 표현이네요. 그 기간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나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관찰과 최소한의 개입이죠. 우선 정기적으로 수질을 검사합니다.
건강검진이네요?
네, 우리가 설계한 대로 오염물질이 잘 걸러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만약 수치가 나쁘면 물의 흐름을 조절하거나 특정 식물을 더 심는 등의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건요?
더 중요한 게 바로 생태계 교란종 관리입니다. 초기 습지는 토착 식물들이 아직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해서 외부 침입에 아주 약해요.
아, 돼지풀이나 가시박 같은 것들이요.
네, 그런 번식력 강한 외래 식물들이 한번 들어오면 순식간에 습지 전체를 뒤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관리 인력이 주기적으로 들어가서 이런 외래종들을 직접 손으로 뽑아내야 합니다.
생태계의 초기 면역 체계 역할을 대신해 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 보육은 언제까지 계속되는 건가요? 언제쯤 이 습지가 성인이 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를 봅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기준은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첫째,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물을 보충해주지 않아도 수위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때.
아, 자립하는 거네요.
그렇죠. 둘째, 외래종의 침입이 현저히 줄고 우리가 심었던 토착식물들이 스스로 씨앗을 퍼뜨려 번식하기 시작할 때.
스스로 가족을 늘려나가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신호는 잠자리, 개구리, 새 같은 다양한 동물들이 찾아와서 살기 시작할 때입니다.
아,
이건 우리가 만든 먹이사슬이 드디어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거든요.
이 시점이 되면 드디어 우리는 설계의 종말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지하 수위를 확인하는 수문학부터 토양학, 생태학, 그리고 장기적인 관리 계획까지 여러 학문이 결합된 하나의 종합 예술에 가까웠습니다.
맞습니다. 이 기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핵심은 성공적인 인공습지는 인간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점입니다.
아, 그게 정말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우리의 목표는 멋진 인공 구조물을 남기는 게 아니라 시간이 흘러서 사람들이 이곳이 원래부터 있었던 자연습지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와, 그만큼 자연의 작동 방식을 겸허하게 배우고 최대한 흉내내고 마지막에는 조용히 빠져나오는 지혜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생명창조 레시피를 바탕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오늘 우리는 자연을 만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이고 정교한 지침서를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복잡한 공학적 설계를 동원해야만 하나의 작은 생태계를 겨우 흉내낼 수 있다는 이 사실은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음,
어쩌면 이 인공습지 설계도야말로 우리가 무심코 파괴하고 있는 기존의 자연습지 한 조각이 얼마나 경이롭고 대체 불가능한 시스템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아닐까요?